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바로 10년 전과 현재 2021년의 빌드 차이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지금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제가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에 한 10년 전, 한 2010년도? 2008년, 2009년, 2010년도쯤에는 뭐 세이버, 세이버 SR. 자, 요걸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초반에 어택 빌드가 놀랍게도 3커팅으로 한 개를 모았었어야 돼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요렇게. 자, 여기서 인도 안 탑니다. 이렇게 옆에 가가지고 요렇게 모아서 해요. 자, 그리고 되게 놀라운 거는 여기서 무려 6커팅 빌드가 있었습니다. <laughs> 굉장히 느려보지만 6커팅 빌드. 아, 이거 치기도 힘든데? 자, 물론 여기서는 톡톡이 없이 짧게 짧게 요렇게. 물론 여기서도 톡톡이 이제 인도를 안 타요. 착지해서 이거야, 이 코스. 이게 더 빠릅니다. 이거 기억나실 거예요, 옛날 빌드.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런 식으로 요게 빌드였어요, 옛날에. 자, 다시 여기서는 숏불로 한 개 모은 다음에 하나, 둘, 반개 채우고 유턴 돌고, 요게 빌드였습니다. 여기 인도 안 타고 이렇게 인코스로 이렇게 마무리. 자, 여기 <laughs> 빌드였습니다, 놀랍게도. 자, 현재는 이제 초반에 굉장히 빠르죠? 부스터 그냥 하나 바로 봅니다. 예, 그냥 바로 지르면서 무조건 톡톡이를 계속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부스터가 워낙 쉽게 보이기 때문에 여기 인도도 타면서 여기서도 톡톡이 치고, 여기서도 톡톡이 치고, 저 위에 올라가서 톡톡이 치고, 그 다음 코스 가서 톡톡이 치고, 그 다음 코스 가서 톡톡이 치고. 예, 그리고 여기 중간에서 딱히 뭐 그렇게 많이 뭐 커팅을 많이 하지 않아요. 그리고 되게 많이 다른 점은 이제 바로 new 커팅이 생겼기 때문에 그게 정말 가장 큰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마지막에서도 여기 이쪽으로 톡톡이. 자, 다음 트랙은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요거는 초반에 빌드. 자, 요렇게. 이게 아니고, <laughs> 잠깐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초반에 이것도 3커팅인데 초반에 오른쪽에서부터 바로 시작해야 됩니다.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커팅, 여기서 커팅 한 번 더, 여기서 커팅 한 번 더, 바로 붙었으면서 살짝 꺾어주고, 여기서 하나 모아주고, 요게 빌드였습니다. 셔플 살짝 모아주고, 여기서 한 개 모아주고, 여기서 셔플 치고, 여기서 셔플, 여기 셔플 말고 하나 꺾어주고, 한 번 더 꺾어주고, 한 번 더 꺾어주고, 한 번 더 꺾어주고, 여기서 셔플. 자, 여기서는 이제 안쪽으로 안 파고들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계속 부스터를 모아줘야 됩니다. 여기서 셔플 치고, 여기서 약간 1mm 정도 모아놓고, 여기서 셔플 치면서 일단 넣어 쓰고, 여기서 또 셔플 치고, 아, 셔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자, 옛날에도 튜브를 썼어요. 이렇게. 와우! 하지만 옛날에는 이제 부스터가 부족했기 때문에 뭐 3 부스터 이런 거는 불가능했어요. 여기도 셔플. 네, 여기서는 부스터를 쓰지 않고 이렇게, 여기서도 부스터 쓰지 않고 이렇게 최적화 드리프트로, 네, 계속 셔플. 셔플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자, 여기서도 셔플. 자, 여기서는 부스터를 계속 안 지릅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타고, 자, 여기 마지막 여기 숏드립입니다. 그냥. 자, 이렇게 여기 순간부터 안 써요. 여기서 한 개. 자, 가장 다른 점은 톡톡이 따위 없이 그냥 최적화로 계속 모아서 가야 됐고, 그리고 셔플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제 튜브는 가능하되 부스터가 없어서 3부는 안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스터존에서 부스터존을 밟고 순간 부스터를 써야 되는데 옛날에는 그게 없었어요. 그 후에 이제 제가 부스터존을 밟고 순간 부스터를 쓰는 빌드를 만들어가지고 다들 이제 그렇게 가는 거지, 옛날에는 제일 마지막 코스 3단 그 윙윙 됐나요 맞나요 좋나요 그 구간에서 마지막 부스터존 하나 밟고 순간 부스터 하나 쓰는 거, 그게 국룰이었는데 지금 그냥 모든 코스에서 다 순간 부스터를 활용을 하죠. 그 부분이 가장 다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트랙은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 자, 요거는 그냥 쭉 직진입니다. 예, 드래프트 따위 하지 않아요. 쭉 직진한 다음에 여기서 한 개 모으고 부스터 쓰고 셔플하고, 여기서 셔플하고, 여기 부스터 아낍니다. 예, 걸어가요. 예, 부스터 아낍니다. 걸어가요. 계속 걸어가요.
자, 옛날에는 이제 튜브가 안 막혔었기 때문에 튜브 썼어요. 예, 그냥 건너가는데 튜브를 그냥 자연스럽게 지나갔는데 지금 안 돼요. 예. 여기서 딱 최저가 드리블로 딱 끊어야 돼. 옛날에는 톡톡 있으면 안 됐어요. 지금 SR 엔진까지만 해도 톡톡 있으면 안 됐어가지고 여기 계속 끌어가. 자, 옛날에는 여기 3단 여기 굴절에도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자, 옛날에는 여기서 쇼트립 치고 2단 점프. 네, 조현진 선수가 역을 실패해가지고 낙사를 해버렸죠. 자, 이제 현재의 빌드. 현재는 그냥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U커팅으로 한 다음에 바로 부스터 지르고, 여기서도 바로 부스터 지르고, 그리고 모든 코스에서 단 한 번만 드리프트를 하면 부스터가 한 개가 차기 때문에 계속 그냥 갑니다. 무한 부스터전이에요 그냥. 자, 그리고 여기 안쪽 튜브가 안 되기 때문에 바깥쪽 튜브, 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다르죠. 여기서도 무한 부스터전. 예, 저는 안 돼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예, 굴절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 끝까지 부스터로 진입을 하고, 자, 마지막에도 바깥쪽으로 톡톡이, 예, 안쪽 이제 2단 점프 말고 바깥쪽으로 톡톡이를 치는, 예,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트랙은 공동묘지 마왕의 초대. 자, 저번에 그냥 one 커팅 한 개 모아주고 약간 모아주고 바로 부스터. 이거 기억나시는 분도 있을 거야, 빌드. 자, 여기서 계속 끌어가요. 커팅 드래프트 한번 치고. 자, 여기 요렇게 가는 게 빌드였어요. 정말 정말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요게 빌드였습니다. 요게 빌드야. 옛날에는 무한 부스터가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부스터를 아껴가면서, 예, 그렇게 갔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여기 쇼플을 진짜 많이 사용해요. 자, 그냥 요렇게 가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트랙은 차이나 서한 병마용. 자, 이 카트바디는 플라즈마 EXT입니다.
자, EXT부터는 이제 드리프트 한 번만 해도 바로바로 부스터가 차죠. 그래서 이때부터 거의 뭐, 아니 바이크 때부터는 계속 무한 부스터가 가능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톡톡이 없습니다. 그냥 여기 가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요렇게 갑니다. 아니 근데 부스터가 왜 이렇게 부족하지? <laughs> 근데 플라즈마 때부터는 약간의 톡톡이가 들어가긴 해요. 이렇게 약간의 톡톡이가 들어갑니다. 옛날 여기서도 이렇게 쇼트립 치고, 예, 요렇게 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여기 1mm 모아놓고 여기서도 드리프트를 붙이지 않고 끊어가지고 이렇게 두 번 드리프트. 맞아, 요렇게 갔었어. 맞아, 빌드가 요렇게 가는 거였습니다. 옛날에. 다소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무한 부스터가 가능하다는 점, 예, 정말 크게 발전했죠. 자, 현재는 뭐, 예, 초반에 two 커팅이 아니고, 예, 그냥 살짝 한 번씩만 모아주면 옛날보다 더 많이, 예, 부스터가 잘 차기 때문에 한 번씩만 슬슬 그냥 그거 긁어주면서 가면 돼요. 그냥 얼마나 간단해. 네, 빌드가 다 똑같긴 하지만, 예, 여기 이 구간, 예, 여기서부터는 톡톡이를 이렇게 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드래프트를 하나로 그냥 이어 붙여가지고 이렇게 가는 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다음 트랙은 아이스 부서진 빙산. 자, 옛날 빌드는 쭉 그냥 직진하셔가지고 여기서 3연타, 여기 3연타 치고, 여기서 2연타 치고, 착지후 이렇게 꺾어주고, 여기 한번 드리프트 해주고, 여기서 연타 한번 치고, 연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그냥 각 코스마다 연타가 계속 들어가네요. 여기서 빙산 안 탑니다. 예. 커팅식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자꾸 U커팅이 나가네. <laughs> 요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점이 순간 부스터를 잘 안 써요. 옛날에는 순간 부스터 쓰면 더 느려져가지고 순간 부스터는 잘 안 썼습니다. 자, 이런 코스에서도 최적화, 이렇게 톡톡이 안 칩니다. 그냥 무조건 최적화. 여기서도 딱 끊어가지고 그냥 군대라고 보시면 돼요. 각 잡아가지고 그냥.
예, 그리고 옛날에 계속 이쪽으로 갔어요. 예, 저 왼쪽으로 절대 안 갔어요. 죽어도 안 갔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죽어도 왼쪽으로 안 가고 오른쪽으로. 여기서도 빙산 안 타고. 자, 요런식으로, 예, 요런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빌드. 아, 놀랍진 않지만, 자, 1회 마지막에 여기 쇼트립 치고, 요게 국룰이었어요. 이게 훨씬 빨라요. 왜냐, 톡톡이를 쓰면 더 느려지기 때문에 쇼트립 치고 초인코스를 파는 그런 빌드를 사용했었습니다. 자, 하지만 현재는 어떨까요? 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출발 부스터가 빨라요. 그냥 가서 그냥 바로 한 개 모아주고 바로 부스터 질러줍니다. 그냥 연타 그따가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있어요. 필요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왼쪽, 예, 옛날에는 거들떠도 안 봤던 왼쪽 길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 빙산, 예, 탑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R엔진 말고도 뭐 일반 X엔진도, 예, 순간 부스터 활용이 굉장히 많이 생겼죠. 거의 매 코너마다 이제 순간 부스터를 씁니다. 여기 마지막 코스도 톡톡이로 끝까지 끌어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다음 트랙은 W캐시 브라질 서킷. 자, 요거는 이제 블리츠 HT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예, 제가 없다 보니까, 예, 블리츠 9으로 설명한다는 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옛날에 빌드가 이제 왼쪽 꽃갈 안 갔어요. 요렇게 쭉 가셔가지고, 예, 부스터를 모아서, 예, 여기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안 갔어요. 여기 위쪽으로 가가지고 부스터를 두 개 모아서, 예, 요렇게 가는 빌드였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위쪽으로 돌아가서, 예, 부스터를 모아서 이렇게 갔습니다. 저게 왜 그러냐면, 예, 부스터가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저기에 이제 두더지 빌드를 써버리면 부스터가 없어요. 예, 두더지 빌드 탈출하고 나면 부스터가 없어. 그래서 위쪽으로 돌아서, 예, 부스터를 두 개 모아서, 예, 그렇게 가는 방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차가 이제 약간 빨라짐과 동시에 무한 부스터는 가능한데, 예, 약간 힘들어요. 예, 이제 각 코스마다 부스터를 많이 모아서 최대 많이 모아서 가야 되기 때문에 빌드가 약간 어렵습니다. 각 코스마다 계속 두 개씩 모아줘야 돼요. 이렇게 두 개 모아주고 올라가서 여기서도 두 개 모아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도 원래 톡톡이 안 쳤어요. 여기 최저가 딱 치고 쭉 가셔가지고 한번 딱 꺾어주고 직진. 아, 요거였습니다. 요거. 일단은 고인물 분들은 무조건 알 수밖에 없어. 자, 현재 빌드는 어떻게 되냐. 바로 그냥 여기 꼬깔콘 먹으면서 이쪽으로 진입합니다. 예, 바로 부트 질러가지고. 지금 보이시는 요게 블리츠 HT입니다. 요거는 R 엔진이라서 그렇지 옛날에는 요 카트였습니다. 예, 카트 리그에서도 많이 사용했었던. 자, 여기서는 그냥 두더지 빌드 쓰시면 됩니다. 왜냐? 부스터가 남아 돌기 때문이지. 한 개만 쭉 가셔가지고 모아도 부스터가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툭툭이로 끊어가지고, 예, 부스터를 계속 모을 수가 있죠. 자, 여기서도 안쪽으로 가도 돼요. 안쪽으로 가도 이게 부스터가 차요. 예. 워낙 이제 계충이 이제 좋아져가지고 차도 빨라지고. 자, 2렙 때는 부스터를 한 개로 쭉 가시면 됩니다. 그냥 부스터 모을 필요가 없어. 한 개로 쭉 가시면 돼요. 그냥 한 개로 쭉 가셔도 부스터가 남아 돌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예, 옛날 빌드 그리고 지금 현재 옛날 빌드과 현재의 빌드 한번 차이점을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일단 옛날보다 지금이 차가 너무너무 빨라졌습니다. 상상 이상으로 빨라지는 바람에 정말 특이한 빌드도 많이 생겼고 빌드 자체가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진입 장벽도 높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점점 더 어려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새로 하시는 분들. 근데 그렇다고 여기서 속도 패치를 해버리면 기존에 있던 유저들이 또 힘들어지고, 결론은 저도 몰라요 어떻게 해야 할지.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